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제자를 만나다의 박철입니다. 오늘 이 시간에는 십육 년간 뭐든지 십 초 안에 해결해 오신 십 초 컷의 달인 거북 윤가을 선생님 모셔봤습니다. 반갑습니다.
아, 반갑습니다.
선생님, 아, 인사를 굉장히 빨리 하시네요.
아, 제 인생에서 십 초 이상을 넘겨본 적이 없어요.
아, 그렇습니까?
아, 그럼요. 제가 예수님께서 뭐만 부탁하셨다 하면 그 즉시 어, 행동했던 것이 이렇게 되었습니다.
아, 굉장하신데요. 정말로 뭐든지 십 초 안에 다 하신다는 거죠?
아, 그럼요.
아, 좋습니다. 선생님, 그러면 혹시 이 김장 같은 것도 십 초 안에 가능하십니까?
어, 김장 같은 건 음, 깍두기 정도는 뭐 십 초 안에 금방 담죠.
오, 깍두기를요?
아, 그럼요. 저희는 온 가족이 깍두기 모인다 하면 십 초 안에 딱 담그고 바로 헤어집니다.
아유, 김장하신 거 굉장히 오래 걸리잖아요. 특히 우리 주부님들 김장 한번 했다 하면은 보통 하루 종일 걸리는데, 야, 정말로 십 초 안에 하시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준비되셨나요? 자, 여러분들 다 같이 세셔도 돼요. 자, 시작! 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, 땡! 선생님, 이게 뭐예요?
아니, 깍두기 뭐야 이게?
선생님, 이게 무슨 깍두기예요?
아니, 왜 이게 깍두기 빨간색인데 이렇게 빨간데?
아, 선생님, 이거 어떻게 먹습니까?
아니, 이거 왜 못 먹어? 맛있기만 한데?
아이고, 아, 알겠습니다. 인정해 드릴게요. 선생님, 또 이제 제가 듣기로는 이 콜라도 십 초 안에 다 드신다고요. 어떠세요?
먹을 수 있어요.
아, 이거 콜라 쉽지 않습니다. 이거 캔도 아니고. 선생님, 이거 혹시 따놓으신 건 아니죠? 미리.
아, 이거 안 따놨어요. 이거 한번 따져봐요, 직접.
예, 알겠습니다. 예, 확인은 해봐야 되니까. 예, 방금 딴 콜라입니다. 자, 콜라 십 초 안에 먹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시작! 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 선생님, 선생님 남기신 것 같은데.
어, 나는 십 초 지난 콜라는 김 빠져서 안 먹어.
아, 선생님, 이 남은, 이 남은 콜라는 어떻게 하시려고요, 그러면?
아니, 어떡하게 이렇게 하면 되지.
선생님, 뭐 하시는 거예요?
아, 아까 깍두기가 좀 짜더라고요. 시켜 먹으려고 이거.
아이고, 알겠습니다. 선생님, 또 이제 제가 듣기로는 이 외출 준비도 굉장히 금방 하신다고 들었습니다.
아, 외출 준비? 아, 외출 준비 정도는 뭐 양치하고 머리 감고 딱 십 초 안에 할 수 있습니다.
어, 십 초 안에 한다고요?
아, 그럼요.
아니, 외출 준비가 보통 여자분들 아무리 적어도 한 십 분은 걸리잖아요.
어, 아니요, 아니요. 십 초면 돼요, 십 초.
십 초 안에 가능하다고요? 아, 한번, 한번 보겠습니다. 정말로 십 초 안에 외출 준비를 다 하시는지.
물에 뭐가 떠 있는데?
자, 준비가 다 되셨습니까? 자, 외출 준비 십 초 안에 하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시작! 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, 땡! 선생님, 이게 무슨 외출 준비?
나는 외출 준비 다 끝났어.
아니, 아니 무슨 이게 준비 다 했어. 이게 뭐 거품도 다 묻어가지고 어딜 가시는데요?
나 이러고 나가요, 이러고. 목욕탕.
나가.